아, 1,000원 감사합니다.
수박 게임 해주세요. 수박 게임 해주세요. 수박 게임 해주세요.
아우, 아파.
수박 게임 해주세요. 수박 게임 해주세요.
아, 알겠어!
수박 게임 해주세요.
그거 내일 할게요, 내일. 수박 게임은 내일 하자. 오늘은.
HCHAY102PEKUMY527 HCHAY102.
자, 링크 여기다가 쓰면은 다 있잖아.
VERCEL APP.
수박 게임은 내일 하는 걸로 합시다. 뭐였지? 이 그지 같은 자식이 지가 쳐 만들었대요, 게임을. 야, 내 이거도 뭘 만든 거야, 이거? 뭐지? 이거 빈자님 이거 카테고리 다시 올려. 이거 화참키 성공인증란에다가 올렸거든. 이거 자유 소통 거기다가 올려주세요. 뭐지? 나 궁금하네. 뭘 보낸 거지? 알겠어! 아우! 얘 지금 카테고리 마다마다 그냥 자유소통에도 수박게임 올리고, 어? 팬아트 자랑에도 수박게임 올리고, 화참기 성공란에도 수박게임. 아우, 알겠어! 봐줄게! 뒤지게 많이 올려놨어, 그냥. 너 이거 사과문을 지금 너 뭐 빨리 죽고 싶은.
수박 게임 해주세요.
알겠어요. 너 뭐 어디 빨리 죽고 싶은 거야? 뭐 사과문을 있다고. 너 지금 이게 아, 언니가 해맑아 보이니까 뭐 내가 욕을 할 수도 없고. 너 이제 갖다 치워. 이거 지워. 예쁜 애한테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20대 초반 여자애한테 이게 뭐야? 아, 너 이거 지워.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이러고 방송을 했다고? 나 기억이 안 나는데?